유하! 여러분, 규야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계정 레벨 빨리 오는 방법이랑 자수정을 빨리 모으고 싶다, 그걸 영상으로 제작해달라, 이런 요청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러면 제가 자수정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 go go! 네, 자수정을 모으기 위해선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스물네 시간 방치 플레이가 가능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자기가 전화도 받고 카톡도 하고 여러 활동을 하는 자기 원폰은 게임용 폰으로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공기계가 있다는 가정하에 게임을 끄지 않고 항상 켜둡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동료가 마녀가 있으면 해골새가 몇 마리가 됐든 밤 열두 시가 지나기 전에 다 잡게 됩니다. 이 해골새에서 자수정을 열 개에서 백이십 개 정도를 주는데 동료창을 보죠. 저는 마녀 스킬 두 번째 스킬이 잭팟 확률 이십삼 점 이 퍼센트. 네, 이 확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두 배로 줄 확률이 올라가는데, 그렇게 되면 이십 개에서 이백사십 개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자수정을 하루에 천오백 개에서 이천 개 정도 수급합니다. 자, 그럼 초보들은 이것보다 훨씬 더 해골새가 더 적을 텐데, 그러면 다른 데는 어떻게 수급하느냐? 상점에서 네, 삼십 분당 팔십 개 주는 자수정을 열심히 광고를 보면서 얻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십이 분 정도가 남았는데, 저는 녹스라는 앱 플레이어를 통해서 어, 매크로를 짜가지고 항상 광고를 봅니다. 지금 제 영상에도 녹스로 매크로를 돌리는 방법이든지 아니면 오토매틱 클리커라는 앱을 통해서 휴대폰으로도 충분히 매크로를 짜실 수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자수정을 하루 종일 수급한다면 해골새 플러스 광고 플러스 그 다음에 뼈다귀 이렇게 하시면 하루에 한 오천 개 정도는 수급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제일 초반 공략이었던 코스튬 두 개 사고 유물 다 사고 코스튬 다 사고 동료 사고 이렇게 얘기했던 많은 유저들의 공략이 삼 일 정도면 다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광고를 돌릴 때는 자수정 광고 제거를 사지 않으면 생각보다 귀찮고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무과금을 위한 광고를 본 상태에서 매크로를 어떻게 짜는지 그거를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 쉽죠? 여러분도 할 수 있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